이 멋진 경기장에 점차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넬손 세메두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넬손 세메두, 후벤 네베스, 넬손 세메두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자, 크로스. 델리알리 전방으로 길게 패스. 넬손 세메두 공간으로 패스. 후벤 네베스, 넬손 세메두 슛! 토트넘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공간이 열렸었는데 결정적인 기회를 놓칩니다.
토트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좋은 찬스! 넬손 세메두 길게 측면으로. 넬손 세메두, 후벤 네베스, 무티뉴. 자, 왼쪽 봤어요. 올립니다. 열렸어요. 슈팅! 해리케인 볼을 쫓습니다. 스루 패스 끊었습니다. 다빈손 산체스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델리알리 전방으로 길게. 넬손 세메두 길게 보냅니다. 자, 카운터 시도. 주위를 살핍니다. 후벤 네베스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안쪽으로 올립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손흥민, 은돔벨레 찔러줍니다. 손흥민, 케인, 해리케인! 골키퍼 선방!
이걸 막아내네요. 멋진 선방이었어요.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후벤 네베스, 넬손 세메두, 길게 보내는 패스. 앞으로 찔러줍니다.
오, 좋아요.
중앙으로 크로스 헤더! 토트넘 수비진의 사인이 맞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꽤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아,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다빈손 산체스, 다빈손 산체스 한 번에 롱 패스. 길게 찔러줍니다. 손흥민, 케인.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다빈손 산체스, 루카스 모우라, 델리알리 스루 패스합니다. 빠졌어요. 역습입니다. 여기서 제칩니다. 찬스입니다. 윌리안 호세 슈팅 시도.
예리한 역습이었습니다. 골을 넣겠다는 집념이 느껴지네요.
토트넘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루카스 모우라 길게 연결하는 패스. 때립니다. 아, 골키퍼 막았어요. 다시 한번 막아냈어요.
계속해서 멋진 선방 보여주는데요. 골키퍼의 활약이 눈부시네요.
파트리시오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자, 올렸습니다. 넬손 세메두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열렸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윌리안 호세, 은돔벨레 찔러줍니다. 케인, 좋은 압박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토트넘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케인, 슛! 오, 막았어요. 또다시 막아냅니다.
키퍼가 계속해서 잘 막아주네요.
파트리시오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짧은 코너킥. 슈팅! 슈팅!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루카스 모우라 뒷공간을 노립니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토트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손흥민, 루카스 모우라 열렸어요. 슛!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끊어냅니다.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손흥민 어디로 보낼까요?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후벤 네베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넬손 세메두, 후벤 네베스 받을 수 있을지.
흐름 좋아요.
자, 크로스 머리로 막아냈습니다. 슛! 골! 이 선제골이 결승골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침내 득점이 터지는군요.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선수를 바꿔줍니다. 1대0 선제골로 앞서 나가는
이 시간대라면 같은 한 골이라도 무게가 다르거든요. 경기 양상 확 바뀔 수도 있습니다.
스루 패스. 좋은 찬스. 슈팅! 골! 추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용병술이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던지기 상황. 델리알리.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 자, 반격 기회입니다. 왼쪽 측면에서 드리블 돌파. 치고 나갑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토트넘 선수 교체입니다. 위고 요리스 길게 앞쪽으로. 케인 슛! 골키퍼 선방! 좋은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좋은 플레이를 하다 보면 상황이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요.
뒷공간으로 끊었습니다. 루카스 모우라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역습인데요. 뒷공간으로 끊어냅니다. 자, 흘러나왔는데요. 좋은 찬스. 슛! 요리스 선방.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길게 찔러줍니다. 델리알리
뒷공간 노리는데요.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키퍼 길게 찹니다. 열렸어요. 좋은 압박입니다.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